네, 감사합니다. 저희 건반 좀 나오게 해주세요.
네.
네, 저희가 네, 문제가 좀 생겼어요.
역시 네, 비가 와서
저희가 사실 기타 없는 밴드거든요.
그러게요.
건반 위주의 밴드인데 지금 건반이 안 나와서 굉장히 조촐한 사운드를 들으셨어요. 네. 노래하다 굉장히 당황했네요. 저만 뭔가 혼자 있는 느낌이었어요. 굉장히. 네, 아무튼 이렇게 또 바다에서 불꽃도 보고, 아, 불꽃놀이? 불꽃놀이도 보고, 또 이렇게 우비 입고 계신 여러분들 보니까 굉장히 뭐 고맙기도 하고 감사드리기도 하고, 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또 비 맞으면서 공연하는 것도 또 굉장히 오랜만이어서 색다르기도 하고, 이제 뭐 건반만 잘 나온다면 정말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얘기를 좀 들었어요. 이 불꽃축제가 굉장히 유명한 축제여서 많은 분들 오시고 아주 재밌게 즐기신다고. 그래서 아까 저희 되게 일찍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와서 옥수수도 먹고 번데기도 먹고 이러면서 옥수수 맛있더라고요. 네, 옥수수 먹고 아주 재밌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멀리서 오신 분들 계신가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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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디서? 어디요? 부산? 울산? 피, 에? 필리핀! 동남아에서 비행기도 타고 오셨구나. 그만큼 이 불꽃 축제가 유명하단 말이겠죠. 네. 네, 대만이요? <laughs> 네, 이게 건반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건반이 없으면요, 저희는 진짜 아무것도 없고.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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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네. 네, 그럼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곡 중에 선글라스라는 곡이 있는데, 네, 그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앵콜이요? 제가 아직 안 끝났는데. <laughs> 안 끝났는데 앵콜 부르시면 굉장히 민망하네요. 네. 음, 다음 곡은요. 네. 그래도 좀 여러분들 아시는 곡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 연극이 끝난 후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어, 그냥 따지고 보면 이게 앵콜 곡이라고 할게요. 그래요. 앵콜. 저도 감사하고. 아, 비가 더 많이 오네, 이제. 네. 여러분, 머리털 조심하시고요. 음, 저희는 마지막 곡으로 산울림 선배님들의 커버곡이에요. 내가 고백을 하면 깜짝 놀랄 거야 라는 곡이 있는데, 중간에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부분을 눈치로 알아서 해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